토끼 주스요. 사과 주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새로 방송을 시작하게 된 바로바로 사과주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그린 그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얘는 라라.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응? 그런 애입니다. 자, 두 번째 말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죠. 얘는 빨간색을 싫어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빨간색을 하냐면 자기 엄마가 중국인이라서 이렇게 컨셉을 잡아온 겁니다. 중국인들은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빨간색을 칠한 거고. 자, 세 번째, 얘는 회색머리입니다. 얘는 하얀색을 굉장히는 아니고 좋아하고요. 무지개색을 좋아합니다. 자, 네 번째는 애가 츤츤대는 츤데레 느낌입니다. 츤데레 느낌인데 좀 예쁘죠. 후후. 자, 그리고 얘는 상당히 꾸미는 걸 좋아합니다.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모자도 쓰고 애들보다 예쁘게 하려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애가 또 층층거리는 이런 네 번째 아이와 같은 성격을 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내고 있고요. 자, 마지막 세 번, 그리고 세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. 바로바로 뚱뚱뚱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 아이. 자, 얘는 좀 일진 느낌이 있는 갈색을 좋아하는 아이예요. 자, 그리고 얘는 머리가 빨간색이어서 빨간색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. 이렇게 파란색을 좋아하고, 자, 얘네들은 특히 일진 그렇게 깡패? 골목 대장들 같은 애들이에요. 자, 암튼 얘는 갈색이 아니라 얘는 살색 같은 걸 좋아해요. 살색 같은 거. 자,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모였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빠이빠이.